자, 사십일 번하고 사십이 번 한번 봐봅시다. 사십일 번하고 사십이 번. 자, 사십일 번하고 이 번을 보면은 일단 뭐 빈칸 추론 문제지. 빈칸 추론 문제하고 제목 문제지. 빈칸 추론. 그러니까 자꾸 이야기하지만 장문 독해가 나오는 문제 유형이 어쩐다? 다 앞에서 나온 유형들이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크게 어려운 파트는 아니다. 지금 그 말이죠. 어려운 파트는. 자, 사십일 번, 이 번 한번 보자. 자, last year 작년에 자, 로버트 빈치 had a tennis match. 자, 로버타 빈치가 시합을 했어. 테니스 시합을, 테니스 경기를 누구하고? Number one ranked 세레나 윌리엄스하고 in the U S Open. 그러니까 유에스 오픈에서 세계 이 위인 세레나 윌리엄스하고 테니스 경기를 했다 그 말이지. 여기서 여러분들 오픈이라는 단어가 이거 하나 알아놔. 어떤 경기에서 이 British 뭐 오픈 뭐 골프 대회 뭐 이런 이런 오픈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이 오픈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은 아마추어하고 프로 선수들이 다 어쩐다 다 참여할 수 있는 경기다 그 말이야. 이 아마추어한테나 프로한테나 다 오픈이 되었다. 그래서 오픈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것도 알아놔. No one thought. 자, 아무도 어쨌다 생각하지 못했다. 빈치가 would win. 이길 거라고는. 그러나 그녀가 어쨌다 did. 승리했다. 그 말이지. 이? 그러나 그녀가 승리했다. 어, in an interview after match, 시합이 끝난 후 인터뷰에서 빈치가 뭐라고 이야기했냐? She did not think. 그녀는 어쨌다 생각하지 않았다. 예, 생각하지 않았다. It was possible. 가능할 것이라고. 예, 가능할 것이라고. So she tried not to think about winning. 그래서 승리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라고 말했다. 다시 경기 후 인터뷰에서 빈치는 자기가 이기는 것이 이, 가능하다라고 여기지 않아서 자기가 이길, 이길 것이라고 이, 생각하지 않아서 승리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않으려고 승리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라고 말했다. Try not to think. 자, in my mind I said, 마음속으로 I said 내는 hit the ball and run. 자, 공을 치고 달려. Don't think, 생각하지 말고 just run. 그리고 달려라고 말했고 and then 그 결과 내가 어쨌다 승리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이 말이야. 자, 빈치, 빈치의 attitude, 이 태도, stand strongly against today's culture. 오늘날 문화에 반대로 강하게 서 있다 이 말이지. 그러면 stand against가 뭐뭐에 반하다 그 말이야. 뭐뭐에 반하다, 뭐뭐 대조된다 그 말이지. 빈치의 태도는 오늘날 우리 문화와 strongly 강하게 또는 크게 대조가 된다. Where we emphasize positive, positivity too much. 오늘날 긍정을 너무 강조하는 이 positivity 긍정성을 너무 강조하는 오늘날의 우리 문화하고 어쩐다 크게 대조된다 그 말이죠. If you are feeling 만약 당신이 어쩐다 느껴 like something is impossible 만약에 당신이 어떤 일이 불가능하다라고 느낀다면 그러면 you are told 당신은 어쩐다 듣는다 이 말이야. That you are just not thinking 뭐야? 당신은 not thinking 생각하고 있지 않다. Positively enough 당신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는 말을 들을 것이다. 아, 나 저 일이 불가능해. 아, 나 내 힘으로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생각한다고 다른 사람들이 어, 당신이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들을 것이다. 그 말이야. 이 말 이해했어? 이? 그냥 저기 불가능해. 그러면은 불가능하니까 긍정적으로 생각 자체를 안 해온다라고 어쩐다? 그렇게 해서 어째 다른 사람들한테 말을 듣는다. 그 말이야. 이? 그 말이야. 그러나 if you really believe 자, 그러나 당신은 이 그러나 만약에 당신이 믿는다면 that something is impossible 자, 만약 당신이 어떤 일이 불가능하거나 이 불가능하거나 or 또는 that you won't success 성공할 수 없다고 정말 믿는다면 만약 당신이 어떤 일이 불가능하거나 성공할 수 없다라고 정말 믿는다면 그러면 trying to convince yourself otherwise otherwise 뭐야? 그렇지 않으면 다른 식으로 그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다른 식으로 자, 그렇지 않다고 납득시키려고 노력하는 것 그렇지 않다고 당신을 to convince 납득시키려고 trying 노력하는 것은 can increase your anxiety 뭐요? 불안감 이 불안감을 증가시킬 수 있고 또 실제로 어쩐다 doesn't help at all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 말이야. 이 이게 불가능한 일을, 이 불가능한 일을 그렇지 않다라고 스스로 납득시키는 거야. 저 불가능해. 이 불가능한 일이야. 근데 스스로 어쩐다고? 납득시키려고 노력하는 것은 불안감만 어쩐다고? 더 증가시켜온다 이 말이야. 그 말 이해가? 이 달에 가갖고 어쩐다고? 별 따고 가라. 이건 불가능해. 이 근데 이걸 어쩐다? 강해. 가능할 수 있어. 한번 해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쩐다? 불안감만을 더 어쩐다? 증가시켜버린다. 그 말이야. 이 알겠어? 그거 실제로 저- 전혀 도움도 안 된다는 이야기야. 지금 그 말이야. 지금 그 말. Therefore, 그래서 sometimes the best way to accomplish a difficult object, objective. Objective가 뭐예요? 목표죠, 목표. 그러니까 자, 때때로 어려운 목표를 accomplish가 성취하다지. 때때로 어려운 목표를 달성하려는 the best way, 최선의 방법은 is stop thinking, 생각을 멈추는 거야. 예. 무엇을? That is possible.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그만하고 멈추고 and just take things one step at a time. 한 번에 한 단계씩 해 나가는 것이다. 그 말이야. 이 한 번에 한 단계씩 해 나가는 거다. 그 말이야. 이 한 번에 한 단계씩 해 나가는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게 이 문장의 뭐야? 핵심 단계지. 이 한 단계씩 해 나가자. 그 말이지. 이 어려운 목표가 가능하다라는 긍정적인 사고를 그만두고 단지 한 번에 한 단계씩 해 나가자. 지금 이런 말이지. Remember, focusing too much on the blank. 자, 기억해라. 너무나도 on the blank에 집중, 너무나도 지나치게 blank에 집중하는 것은 can prevent you from achieving the thing you want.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것을 성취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다라는 거. 이 prevent from ing지. 성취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해라 그 말이죠. 이 문장에서 뭐라 하겠어? 이 문장에서 다시 봐봐. 이 문장에서 그래서 가끔 어려운 목표를 성취하는데 최선의 방법은 뭐라고? 가능하다는 생각을 그만두고 한 단계씩 해 나가라 그 말이지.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해서 이 말 아니야. 그러면 삼 번에서 다시 말해서 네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뭐에 지나치게 집중하는 것은 뭐야? 목표에 지나치게 집중하는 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라. Forget about it. 이때 it이 지칭하는 게 뭐야?
지금 빈칸 앞쪽에는 objective, 빈칸에 있는 goal, 그 다음에 it이잖아. 이? 목표를 잊어버려라. 단지 공을 치고 달려라. 이? 아까쯤에 목표는 뭐예요? 결국에 우승하는 거잖아. 근데 우승을 어쨌든 할 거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때리고 달리고 치고 받고 이렇게만 하자. 이 말이다 이야기지 지금. 이? 그러지? 그래서 goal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게 맞고, 그 다음에 어 제목의 개념은 뭐가 되겠어? Stop thinking, 이, be in the moment. 뭐야? 생각하는 것을 멈추고 현재에 어쩌라? 충실해라 이 말이지. 아주 좋은 말이지. 자, 그러면 여기서 좀 문법적인 거하고 어휘적인 거를 한번 봐봅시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 No one thought Finch would win, but she did.
이 거기 did라는 단어가 나왔지. 여기 did가 뭐가 되겠어? 대동사잖아. 대동사. 이
그러니까 거기 did하고 이게 뭐야?
Won을 대신하잖아. Won. 승리했다.
이 그러면 여기는 뭐야? 뭐 be동사나 이 뭐 was하고 did하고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다 그 말이야. 이 일 번 첫 번째 이 did 하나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저기 그 다음 문장에 인터뷰에서 이, 이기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그 말이지.
이기는 것에서 생각하지 않으려. Try not to 부정사. 이
이거 알아라. Try not to think.
요것도 요 구문도 알아라.
알겠지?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이것도 하나 알아놔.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다. 그 다음에 아까쯤에 저쪽에 제가 알아둬야 될 게 Vince's attitude stands strongly against, stand
against.
Stand against가 뭐뭐에 반하다, 이 대조적이다, 뭐 이런 뜻이다겠죠. 이 대조적이다 그 말이겠고, 그 다음에 where we emphasize positive, positivity, positivity에 가로쳐놔.
Positivity 이거에 뭐가 나오겠어요? 이거에 이게 지금 없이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빈칸 추론으로.
너무 어쩐다고? 긍정적인 측면만을 강조한다 그 말이지. 이 긍정적인 것만을. 알겠지? 이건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어, however, if you really 자, believe.
당연히 however는 뭐가 되겠어? 연결사. 이 연결사 추론 문제가
나올 수 있겠지. 그 다음 문장에
또 however나 뭐가 있겠어? Therefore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연결사 문제로 추론이 가능한 문제 스타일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however 문장에서 좀 더 하나 또 봐야 될 게, 자, 거기서 나온 게 try to convince you otherwise. 자, 여기 또
otherwise 하나 알아두세요.
그렇지 않는다면, 이 다른 식으로, 그렇지 않는다면 다른 식으로 여기 해석 부분을 상당히 잘해야 되겠어. 이? 알겠죠? 그 다음에 거기에서 doesn't not
at all. 뭐가 나왔어? Not at all. 전혀 뭐뭐가 아니다. 이 전혀 뭐뭐가 아니다. 그 말이다. 전혀 뭐뭐가 아니다. 뭐 이게 같은 개념 뭐가 있어? Never가 있겠지. Never. 이 never나 anything but이 있겠지. Anything but.
이 그지?
그 다음에 not a bit. Not a bit. 그 다음에 not in the
in the least. 이 not in the least.
그 다음에 뭐 by no means. 전혀 뭐뭐가 아니다. 하나 더 뭐 be far from ing. 뭐뭐로부터 뭐 멀어지다.
이, 이 정도의 것들이 이 정도 정도의 것들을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therefore sometimes the best way to accomplish a difficult objective. Objective에 가로쳐 놓을 수도 있겠잖아. 이 저기 goal에다가 빈칸을 쳐놓은 것 대신에 objective라는 목표에 대해서 이
objective
이 objective에다가
빈칸을 어, 빈칸을 치거나 또는 objection.
Objection 뭐야? Objection.
Objection 뭐야? 반대지, 반대. 이 이거는 목표고. 그러니까 이거는 어휘로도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어휘로도 나올 수도 있고
objective에다 뭐야? 빈칸을 쳐가지고 어쩐다? 빈칸 추론 문제를 낼 수도 있다. 지금 그 말이지. 그지? 그 다음에 stop thinking. 이
거기 또 하나 알아는 게 stop 어, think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춰라. Stop ing 구문이지. Stop ing 구문이야.
Stop ing 구문. Take things one step at a time.
One step at a time. 이것도 뭐가 나올 수 있어? 이것도 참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지.
이, 한 번에 하나씩, 이, 한 번에 하나씩. 이, 요것도 지금 빈칸 추론으로 참 나올 수 있는 문제야. 이. 그 다음에, 어, 마지막 문장이 뭐냐, prevent from ing. 이거 많이 나왔죠? 이.
한 번 더 합시다. 이. Prevent, stop, keep, prohibit, hinder. 또 뭐, 또 뭐 있어? disable, discourage. 그죠? disable, 뭐, discourage, 예. 뭐, 그러죠? disable, discourage 또 뭐야? bar, 이, 그 다음에 뭐, bar가 있고 또 뭐가 있어? 뭐, ban, 금지하다, 이, 어, deter, 뭐 이런 것들, 이, 이런 것들, 뭐, forbid, 이거 알아놔? A from B나 뭐가 나와? ing. A가 B 하는 거, ing 하는 것을 막다, 예방하다, 금지하다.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사십일 번하고 사십이 번은 문법, 어법 문제라든가, 이 어법 문제라든가, 또는 뭐 빈칸 추론이라든가, 또는 연결 문제라든가, 또는 뭐야? 어휘 문제로 다양하게 출제가 될 수 있다. 그 말이야. 사십일 번하고 사십이 번 문제였습니다.